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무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월 한 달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복된 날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제목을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한 사건입니다. 아, 예루살렘은 지금이나 예전이나 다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히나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한 중요한 도시이죠. 어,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이 가까우면 어, 그곳에 예루살렘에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향해 온 마음을 다해 드리는 그러한 성지순례의 길을 걸어갑니다. 어, 지금에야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 나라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 별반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은 이천 년 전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 우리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나라가 만들어진 것은, 어, 복구된 것은 우리나라의 해방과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에, 그때 당시 이천 년 전에 에, 유대인들은 자기 땅, 자기 나라가 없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 성전에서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대하면서 나아갔던 그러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실 그때 당시에도 여전히 그 일은 그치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서 성지순례가 이루어졌던 때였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는 유월절이 가까웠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엄청난 인파들로 가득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인파들이 가득해 있는 그 예루살렘, 그 건너편 벳바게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아, 뭐 건너편, 예루살렘 건너편 벳바게는 지금 우리 예전교회가 있으면 건너편에 인원동이 있는 것처럼 언덕이 하나 더 있는 맞은편에 언덕 위에 있는 곳이 바로 벳바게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감람산 벳바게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을 보면 그냥 예루살렘이 다 보일 정도로 그런 곳이었죠. 어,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벳바게에서 어, 숙소를 정하고 그곳에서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어, 감람산 벳바게에서 이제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둘을 보내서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지금 어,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끌고 오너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나귀 새끼를 돈을 주고 사오라 라는 의미가 아니죠. 그냥 끌고 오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가 어, 왜 끌고 갑니까? 라고 물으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가서 보니까 나귀 새끼 한 마리가 있었고 어, 끌고 가려고 하니까 사람이 제재를 합니다. 왜 끌고 가려고 합니까? 우리 주님이 쓰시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아무런 뭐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달지 아니하고 그냥 허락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장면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 정말로 어, 그때 당시에 예수님이 이만큼 유명했구나라는 생각을 일차적으로 하게 되죠. 주님이 쓰시겠다라고 이야기하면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허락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유명한 인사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이 나귀 새끼의 주인, 이 주인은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어쩌면은 이 나귀 새끼는 그 집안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 그 물건이었을 텐데, 과거에 우리나라에 뭐 소 한 마리 가지고 아이들 학교를 다 키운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아주 중요한 어, 재산이었을 텐데 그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주인의 헌신도 볼 수가 있지요. 아무튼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 나귀 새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그 나귀 새끼 위에 에, 자기의 겉옷을 어, 얹고 그리고는 예수님을 태우는 장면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도 타보지 않은, 길 나지 아니하는 나귀 새끼. 어쩌면은 이 나귀 새끼가 자기 위에 누군가가 앉는다면 그냥 이리저리 날뛸 텐데도 불구하고 신기하게도 그대로 걸어가는 나귀 새끼를 보면 정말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한 번도 타보지, 태워보지 않았던 그 나귀 새끼가, 사람을 한 번도 태워보지 않았던 그 나귀 새끼가 지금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 장면, 뭐 이리저리 날뛰었으면 예수님께서 그 위에 앉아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냥 예수님께서 편안하게 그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길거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깔고 거기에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길바닥에 두고, 그리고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환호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그러한 장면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편안하게 걸어가지 아니하였다면 이런 광경이 과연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저기 날뛰고 막 그것들을 한다면 이렇게 사람들이 환호하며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편안하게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일이지요. 이것을 보면서 또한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는 사람뿐만 아니라 자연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짐승까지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 굴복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나아갈 때 수많은 사람들의 장면을 봅니다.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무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지금 수많은 인파들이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마치 왕의 대로를 걸어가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걸어가는 그 길에 왕이 오시는 것처럼 그렇게 환영합니다. 이들은 무엇을 보고 예수님을 이렇게 환영했을까요? 무엇을 보고 예수님을 이렇게 환영했을까? 아마도 생각기에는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사역하면서 기적을 일으켰던 그 기적의 소문들이 이 사람들을 환영하게 하지 않았을까, 환호하지 않을, 환호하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죽은 자도 일으키고 병든 자가 낫고 귀신이 떠나가고 오병이어의 사건과 또한 뭐 칠병이어의 사건들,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나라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오셨구나라고 환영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을 보면서 이 나라가 다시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나라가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은 오늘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하는 환영, 오늘날 교회들이 환영하는 환영과 다르지 않을 수 있, 다르지 않을까, 다르지 않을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문제들, 우리의 고민들이 해결되기를 소망하는 마음, 이것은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예배하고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 나의 이 고민, 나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기도의 소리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환호해, 환호, 환호했던 이 사람들, 예수님의 과거에 행하셨던 그 기적들을 보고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환영했던 그 인파들, 그 인파들이 불과 며칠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돌팔매질하는 사람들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실패했다라는 거죠. 기적의 주인공으로, 기적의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다면 여전히 그 문제의 문제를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기도원에 가면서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이렇게 계속 지금 우리 교회 안에 또 환우들도 있고 여러 가지 부흥의 역사라든지 뭐 침체되는 문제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매 주일마다 드려지는 예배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원을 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마음 자체가 이것이었습니다. 무엇을 하려고 기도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지 문제 해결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신앙이 이런 모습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문제의 해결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하고 있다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이것은 부수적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땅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치료하시고 그것을 회복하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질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낫게 하고 이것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도록, 그래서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기의 몸을 던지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십자가의 문제가 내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지 아니하면 이러한 문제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에서 환영하는 환영 인파들, 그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했다면 그 대제사장 앞에서 무릎 꿇고 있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저분이 메시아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고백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향해서 돌, 돌을 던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며 지금 이들은 단순히 문제 해결자로만 예수님을 인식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지 아니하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지지 아니하면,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아니하면 오늘 여전히 우리도 예루살렘의 실패자들처럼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지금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내어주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고백해야 될 것은 나의 문제가 먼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이 사실이 먼저 고백되어지고, 그것이 내 안에서 온전히 믿음으로 온전히 녹여져야, 녹여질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의 문제들이 하나님께서 채워나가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문제가 아니라 그의 나라가 먼저라는 것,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먼저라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내 안에 과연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의 그 실패자들처럼 우리가 실패하지를 하지 않기를 원한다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러한 복된 날 되어서 이 이월 한 달이 참으로 은혜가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에 결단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를 믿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경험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월 한 달 주님께 맡겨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주의 놀라운 역사들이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는 복된 삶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